자, 오늘도 한번 가볼까요? <coughs> 자, 어디 보자. 자, 아리안 <coughs> 어, 버터와플이 날 암살한다. 아쿠아리움을 먼저 갈까? 지금 이 아쿠아리움은 좀 장난치는 아쿠아리움이야. 진짜 아쿠아리움 퀘스트는 백 점 넘으면 열리거든? 내가 알기에. 아쿠아리움 쪽은 가려면 레벨 백이 넘어야 돼. 아리안트도 지금 열렸는데 아직 안 갔죠. 지금 아쿠아리움, 레벤 광산, 그리고 엘나스, 이제 요거 아리안트 문화 배우기를 하면은 이제 좀 열릴 거거든? 일단 아래로 가봅시다. 아쿠아리움 먼저 하고 옵시다. 그거 그거 아니야? 정상 위에 선자 그거 아님? 그거 지금도 될걸? 정상에 서본 자 도전 중. 지금 하는 퀘스트는 아마 요쪽, 뭐 요쪽 언저리 퀘스트고, 나중에 아쿠아리움 깊은 동네 얘기는 이쪽이다. 그건 아마 백을 넘어야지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저쪽 얘기가 또 재밌거든. 그러니까 일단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지금도 휴즈 퀘스트 깨면은 그거 주나? 지금도 산소통 주나? 나는 천재 과학자 휴즈라고 하네. 껄껄껄. 내 보물 상자에 손대지 말라고. 여긴 다 내 거야. 물개 인형을 내가 밟았어. 죄송하다는 말로는 해결이 안 되네. 이거랑 똑같은 걸 구해온다면 모를까. 이 아기 물개 인형은 바다에 사는 주니어 실에게 얻을 수 있는데 거기까지 가려면 개 귀찮은 스쿠버 페페들을 물리치고 가야 된다. 스쿠버 페페의 와사바리를 털고 아기 물개 인형 열 개를 구해와라. 어? 주니어 실한테는 데미지가 일 점 오 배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스쿠버 페페는 이제 페페다 이거지. 나름 얼음 지역에서 살았던 짬밥이 있다 이거야. 페페들은 얼음 속성에 그냥 추가 데미지가 없지만 쟤네는 얼음 내성은 없는 거지. 아, 페페 짬바가 여기서 나오네. <laughs> 같은 물속에 사는 몬스터지만 물속에서 얼음 마법을 어떻게 쓰는 거지? 드라이 아이스라면? 드라이 아이스라면 어떨까? 자네가 노력한 것 같으니 이번 일은 눈 감아주겠네. 휴지의 괴상한 발명품. 내가 만든 이 완벽한 발명품에 대해 벌써 소문이 나버린 건가? 별로 안 궁금한데요. 이것만 있으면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가 있다. 자네도 이런 물건을 가지고 싶겠지만 재료만 구해오면 만들어주겠네. 스노클 오십 개, 공기방울 이십 개. 옛날에는 내 기억에 나사도 다섯 개인가 이십 개인가 필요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좀 간소화됐네요. 저거 모으는 건 지금도 귀찮다. 리얼 크크. 근데 저거는 그냥 사오면 돼 사실. 공기방울은 어차피 거기 팔기 때문에 아쿠아리움에. 근데 옛날 지역은 몬스터 젠이 낮을 수밖에 없어. 한번 건드리지 않는 이상. 옛날에는 빠르게 처리하고 내, 다음으로 갈 수가 없었어.
그냥 몬스터 one kill 내고 팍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세워라 내워라 하다 보면은 그 윗지역에 몬스터가 또 나와 있어. 그럼 또 거기 가가지고 또 세워라 내워라 사냥하다 보면은 그럼 또 아랫지역에 다시 몬스터가 나와 있네? 그럼 또 가가지고 세워라 내워라 사냥하면은 오늘 하루가 끝이 납니다. 손을 안 댔으면은 몬스터 젠이 낮을 수밖에 없어. 여기서 마을귀환 주문서를 쓰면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엘나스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써야 돼요. 삐용. 공기방울 팔죠? 아까 몇 개 사라고 그랬냐? 오, 여기서 사냥하는 사람이 있네. 내가 썬콜 키울 때 여기서 사냥 진짜 많이 했거든요, 옛날에? 나쁘지 않아. 썬콜 특히 데미지 일 점 오 배고. 슉슉슉슉. 뭐 요런 식으로 돌면서 사냥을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여기 최대 장점은 썬콜도 법사들도 점프 스킬이 된다는 거야. 뭐 어쨌든 그렇다. 나 어차피 망토도 없으니까 산소통 끼고 다녀야겠다. 어디 보자. 재료는 다 구해온 것 같고. 부시럭 부시럭 탕탕탕 펑. 산소통. 이건 산소통이라고 한다네. 이 통 속에 산소를 압축해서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는 장비지. 퀘스트가 또 있네? 내가 새로운 연구를 시작했다네. 연구를 하다 보니 재료가 다 떨어졌다 합니다. 물개 가죽 이십 개와 물개의 송곳니 이십 개. 산소통. 이제 체력이 달지 않는다고. 또 아쿠아리움이 뭐가 있었지? 어? 생겼다. 바다의 조난자. 와, 나 어릴 때 이거 보면 진짜 약간 초밥같이 생겨가지고 와, 한 입 한번 싹 먹으면 개맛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 맛있어 보이지 않음? 솔직히? 아니, 졸라 맛있어 보였어. 어렸, 어렸을 때부터 봤지만 이건 진짜 <laughs> 맛있어 보임. 약간 참치회 같은 느낌? 빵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난 약간 참치 초밥 같은 느낌이었어. 빵같이 생기기도 했네. 맛있게 생겼어. 이 잡템으로도 이렇게 감동을 줄 수 있었어. 아, 나도 참치 먹고 싶네. 특제 장어구이? 특제 장어구이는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아. 그냥 뭐 게임 아이템 같이 생겼네. 그런데 이건 진짜 개맛있어 보여. 때맞춰 돌아왔군. 조금 전에 마지막 연구 재료를 써버렸다. 이건 고맙다는 뜻으로 주는 거야. 다음에도 또 와달라고. 연구 재료가 떨어질 때쯤 다시 와주게. 지우개 모아서 가면은 퀘스트가 지금도 뜨긴 뜰 거야. 근데 지우개를 모을 수가 없을걸? 자, 보세요. 지금 여기 바다의 조난자라는 퀘스트가 있지. 요거는 요거를 버리면은 퀘스트가 사라집니다. 요것도 아주 아주 잘 만든 퀘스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 요거는 이게 있어야지만 수행할 수 있는 퀘스트야.
이게 뭐지? 병 속의 편지가 조난을 당했다. 모래성 놀이터 근처로 구하러 가면 됩니다. 나누크, 켄타, 뮤즈. 요렇게 가면은 아쿠아로드 앞부분을 깰 수 있는 뮤즈. 안녕하세요. 몬스터에게 공격당한 적은 없으셨나 모르겠네요. 얼마 전 과학자 휴즈가 포이즌 푸퍼의 독을 해독할 수 있는 해독제를 만들어주실 수 있을까 부탁했더니 만들어주기로 했답니다. 포이즌 푸퍼의 알과 독가시를 백 개씩만 가져다 주세요. 존나게 많네요. 바다생물 조사. 혹시 아쿠아리움에 오시는 길에 이 바다생물 조사는 아쿠아리움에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나타났다라는 거를 레벨 낮은 구간에서 알려주는 퀘스트거든. 그리고 나서 그게 조금 더 심화된 게 나중에 백 레벨 넘어서 심해로 내려가는 퀘스트입니다. 아쿠아리움에 오시는 길에 이상한 점을 못 느끼셨나요? 요즘 동물들이 이상해진 것 같아요. 기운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난폭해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예민한 거면 좋겠지만 얼마 전 바다 폭풍이 지나간 뒤로부터 이런 조짐을 보인다는 게 마음에 걸리네요. 봐봐요. 이 바다 폭풍이 지나간 뒤로부터, 이 바다 폭풍이란 게 포인트입니다. 내가 볼 때. 바다 폭풍이 지나가면서 로빈슨도 바다 폭풍 때문에 여기에 갇히게 되었고, 바다 폭풍이 치면서 몬스터들도 난폭해졌고, 남, 몬스터들이 난폭해지면서 지하에 이런 본피시 이런 애들도 나타난 거거든. 이 바다 폭풍이 홀리코라스를 건드리거나 뭔가를 건드렸단 건데, 이 바다 폭풍이 나중에 패스파인더 스토리 같은 거에 보면은 이 아쿠아리움 지하에서도 키르스턴이 뭔가를 했다는 그런 게 좀 나오잖아요. 고대 유물의 흔적이 여기서도 발견이 되잖아, 패스파인더 보면은. 그 바다 폭풍도 나중에 추가된 설정이지만 키르스턴이 고대의 그런 힘 같은 걸로 인위적으로 일으킨 뭔가지 않을까 라는 얘기도 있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모른다. 일단 가봅시다. 포이즌 푸퍼는 설정상 아주 깨끗한 물에 사는 물고기입니다. 아쿠아리움이 깨끗하긴 한가 봐. 지역 보스로 세라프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도 이제 살짝 그런 게 살짝 아쉬워. 세라프도 그렇고 내가 나중에 퀘스트를 다 깨면은 여러분도 알겠지만 피아누스에 대한 언급도 없어요. 피아누스도 그냥 뭐 심해에 사는 물고기, 심해에 사는 커다란 물고기가 있다던데 뭐 그런 식으로만 나오고 피아누스에 대한 언급도 따로 없습니다. 피아누스 여신이 기르던 물고기라는 설정이 있었다고? 여신이 기르던 거는 나는 엘리자밖에 모르겠네? 여신이 이것저것 많이 키웠네. 근데 어쨌든 인게임 내에서는 언급되는 게 없어요. 인게임 내에서는 퀘스트 같은 데에서도 언급되는 게 없고, 그 해외에는 뒤틀린 아쿠아리움이란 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뒤틀린 아쿠아리움이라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거기는 무슨 아쿠아리움에 무슨 왕조 같은 게 있었다는 설정이던데? 그리고 거기서 무슨 공주가 저주받아서 그렇게 됐나? 피아누스가 됐나? 뭐 그런 게 있다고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나 있는 것만 봤어. 근데 쓰레기 컨텐츠였다고 하더라고.
아, 휴즈에게 가달래. 아씨. 어디 소속 군인, 군인 설정은 로빈슨. 로빈슨이 이제 그거고. 너 푸퍼의 알과 포이즌 푸퍼의 독가시를 가지고 있군. 당장 팔아라. 역시 뮤직은 이런 것까지 신경 써주더니 도무지 연구재료를 구하지 못해서 곤란하던 참이었다. 또라이 아니야 이거. 산소통 퀘스트 사라졌네. 잠깐 졸으셨나 본데. 산소통? 아, 이건 말인가? 산소통 버리면 히든 퀘가 나왔었다고? 좀 이따 해보자. 안녕하세요, 전 나누크라고 해요. 외딴 섬이라서 좀처럼 사람들이 오지 않습니다. 해마의 꼬리를 오십 개만 구해주세요. 해마의 꼬리? 생각보다 어? 나는 물개 고기를 달라고 할 줄 알았는데? 산소통 버리면 히든 퀘 뜬다고? 휴즈 앞에서 버려야지. 수고하세요. 야.